오전 아홉 시 반 카이세리 공항 도착. 원래 보통은 터키 여행할 때 시계 방향으로 도시거든요. 근데 제가 항공권을 좀 늦게 예약하다 보니까 항공권이 다 팔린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이스탄불에서 파묵칼레 갔다가 안탈리아 갔다가 카파도키아 갔다가 다시 이스탄불로 가는 일정. 제가 튀르키예 여행이 난이도가 높다고 느낀 게 한국 블로그 정보가 별로 없습니다. 자유여행으로 오신 분들. 졸려. 우리는 여기는 올 때는 카이세리 공항이고 갈 때는 네브셰일 공항이야.
아, 그래?
응. 나는 우리보다 피곤하진 않지만.
뭐, 뭐 타고 가냐?
거기 셔틀이 있어요. 나가면 내 이름을 적어놨거나 카파도키아 머시기라고 써있대. 나를 따르라 제군. 어, 있어? 어, 오케이. 인영. 타시지요. Teşekkürler.
바이바이.
Bye. 우리 호텔이야. 예쁘지?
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오, 예쁘다. 여기 오는데도 풍경이 진짜 대박 신기해요. Hello. Can we check in now?
Unfortunately, your room isn't checked out yet.
아, 오케이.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풍경입니까? 난생 처음 보는 풍경. 내일 새벽에 벌룬 투어를 예약을 해놨는데 날씨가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벌룬 투어 가격이 매일매일 변동되는데 최소 육칠십 유로에서 최대 삼백 유로까지인데 저희 가격은 백오십오 유로로 됐대요. 밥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갑갑갑갑 갑시다. 우와, 엄청 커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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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걸 집어넣어 이렇게.
응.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광고?
우리 많이 안 시켰어.
많이 시켰다, 나.
샐러드 하나랑 메인 메뉴 세 개밖에 안 시켰다.
그러니까.
Wing이랑 엄마 이거 뭐였어? 엄마 이거 시- 이거 안 시켰는데. 어, we didn't order this.
I know, I know.
어, 어 이거 맛있겠다, 샐러드.
Hello, Şuniseli. Ana Kurana.
와, 이건 양고기 모시기, 이건 beef 가지 보스턴 케밥. 맛있겠다. 비주얼이 아주 좋아. 어제 그거랑 똑같네.
응, 응. Thank you.
맛있어. 치킨이. 나 이게 궁금해. 맛있을 것 같아. 가지 beef.
응? 맛있어?
음.
음, 나도
약간 토마토 리조또?
음, 내가 원하는 터키 음식이야.
음. 근데 아까 잘못 나온 것도 맛있어 보이던데.
어, 그거 맛있겠어.
<laughs> 나 궁금한 게 이 사람들 자기가 원해서 종교를 가진 게 아니라 모태 신앙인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럼 그냥 국교야.
그러면은 신앙심이 있나?
그거는 거의 Excuse me? I need.
별로 안 단데?
돈 모자라는 것 같은데?
이건 채색을 하다 말았다.
이쪽에 좀 이쪽에는 이걸
채색이 예쁘게 된 거. 예쁘다요, 여러분. 이거 예쁘지 않아요? 오, 예쁘다. 이것도 살래. 칠십 리라. 예쁘지? 이거.
응.
소리나. 띵띠띵띵띵.
근데 가져갈 수가 없어.
가져갈 수 있어.
못 가져가.
옷 사이에 잘 껴놓으면 돼.
근데
View 좋은 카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View 포인트 카페라고 있어서 가보겠습니다.
커피 맛이 맛있었는데.
어, view 좋네. 오, view 되게 좋아. View 되게 좋아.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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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저 산도 대박이야.
I follow you around like a dog on a chain. Since I found your love, it's always been the same.
와.
I'm never out.
석류 frozen 시켰습니다.
사진 찍어.
Turkish 커피 아메리카노. 진짜 조그맣다. 근데 에스프레소인데 거의? 맛이 이상한데? 그래서 맛이 이상했나 봐.
그 가라앉혀서 먹, 먹으라고 그러더라고.
벌랭.
걔 이름 뭐였죠? 여보.
뭐야?
스푼.
뭐야 이거? 진짜 석류만 갈은 것 같아. 단맛이 별로 없어. 쉬어. 나도 저기 갈래, 아빠. 아빠 여기 자리에서 찍어줘.
빨리 가서 앉아.
둘, 셋. 확대했다, 축소했다 그랬어.
잘했어, 잘했어.
와, 어, 와우.
Heavy.
와우, 슈퍼맨. 동굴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오, 와.
Kamera check kamera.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때?
와, 현대식으로 구해놔지.
욕실이 엄청 넓어. 궁전 같아, 그지?
아니 이게 이 속에 돌을 파가지고 어떻게 이거 어떻게 건축가가 나왔지?
<laughs> 건축허가가 났니?
와.
새롭지?
오.
잘했어?
제일 마음에 들어.
우와, 우와, 우와. 옷장, 돌 옷장이야.
저기 안에는 저기 안에는 그 금고.
돌 옷장.
우와.
신기해?
우와. 우와.
<laughs> 오, 반응 좋은데?
와, good.
카파도키아에 오면 동굴 호텔에 묵어보세요. 여기는 얼마냐면요.
네.
오, 비싸다. 일 박에 이십사만 원.
어, 비싼데? 비싸네.
아니, 약간 세 명 룸 찾기가 어려워.
음. 하루에 이십사만 원?
응. 뭐 말해. <laughs>
한국 사람은 어쩔 수 없어.
매운 게 없잖아, 여기는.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를 탁 쳐주면은 잠이 스르르 오니까 잠이 쫙 잠들었다가 일어나면은
금방 또 해지니까 올라가서 봐야 된다니까.
아니야. 일곱 시 몇 분에 진대.
컵라면 이렇게 맛있는지 처음 알았네.
원래 선셋 포인트인가 어디 가려고 했는데 우리 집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집에서 보기로 했어요.
우리 숙소인데 우리 집이야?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숙소가 진짜 view 맛집. 우리 숙소가 거의 맨 위에 있다. 조명이 슬슬 켜지고 있습니다. 고양이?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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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고양이 제일 인기냐.
진짜 매화네?
매화 식당, Chinese 레스토랑이네.
응.
꿔바로 하나 시키고 만두 하나 시키고 새우볶음밥 시키고 음료 두 개 시켰습니다.
여긴 거리 음식이 별로 없냐? 거리 음식?
그리 음식, 그리 음식 우리 아빠 환장하는데.
음, 음, 그리운 음식.
그리움식. 여기는 돼지고기를 안 먹는 문화잖아요. 그래서 꿔바로우가 소고기로 만들었고 만두도 소고기 만두예요.
소고기 탕수육 어때?
음, 온다. 아, 아쉽네. 또 짜장면 소스가 없어.
짜장면 소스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
어.
<laughs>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
당연히 소고기볶음밥인데.
아니, 김치가 뭐 주던가.
어, 금지어 왜 말해?
단무지.
이거 맛있어? 어떤 맛?
꿔바로우 맛이야.
어때?
약간 샤오롱바오 같은 느낌.
뭐 야채 있다.
오, 오.
아유,
진짜 이거 시켰, 이거하고 이거 하나만 시켰으면 되는데.
저거는 아, 근데 매, 매운 거보다 짠 게 더.
응.
응? 다 이뻐 여기 있는 거.
그러면 한, 하나 더 사든지.
아니 다른.
봐봐, 봐봐, 봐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엄마 이거 봐봐. 엄마 이거 가져가. 어이구, 어이구, 미안해. <laughs> 귀여워. 음. 웃긴다, 너. 여기 호텔은 안 좋은 점이 어둡다. 그리고 와이파이가 그렇게 잘 되진 않는다. 빨리 자고 내일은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네 시 십 분입니다. 새벽 네 시 십 분. 이제 곧 투어 차량이 저희를 픽업하러 올 것이에요.
이렇게?
쓰다듬어줘. 귀엽지?
나한테 냄새가 좋은가? 왜 나한테 와있지? 저리 가. 하나 줘, 이거.
엄마?
나 하나 줘.
I am. 아, yes. 인영호.
One, two, three.
오케이. 우와. 오, 이렇게 좋아? 차가? 우와, 대빵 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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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무슨 너무 커서 외계 비행선 같은 거 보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이상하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와. 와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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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진짜 대박이다. 오, 오,
Three.
이 노인분들 타기는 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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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우와, 신기해. 우와, 신기해. 우와, 신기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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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떴는데 떴는 느낌이 안 나. 음, 실화입니까? 이 풍경 실화입니까? 우와, 진짜 대박이다. 환상적이다. 우와, 진짜 미쳤다. 우와.
삼 대가 더 쌌네. 쌌어.
그니까. 너무 쉽게 봤는데, 생각보다?
음.
어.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오, 바람 빼고 있어.
저렇게 가다가 한꺼번에 확 쓰러지나 보다.
아, 우리도 빼고 있다.
어. 와.
음, 공기가 저렇게, 응?
<gasps>
끝없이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게 놀랍지 않아?
응, 응.
응? 무슨 형체가 있는 것이냐.
와인 파티. Cheers!
Cheers.
음료수야?
어, 그런 것 같은데 sparkling 아니야?
아주 살짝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자, 다시 봐봐.
야옹아, 야옹아, 야옹아. 응, 그랬지. 응, 애기다, 애기. 응? 더 해줘요? 더 해줘요? 더 해줘요? 우르르릉, 우르르릉. 음, <laughs> 에이, 귀여워. 다시 한번 말해봐.
인영 훌륭하다.
네.
음, good.
크레페야.
계란을 바로 구워줬어요. 빵이 너무 맛있어요. 겉엔 바삭하고 안엔 촉촉.
별로 티 안 나고.
Ten 리라나 내래?
Ten 리라 내래.
엄마 돈 뜯겼다.
화장실?
거기다 써있어, ten 리라라고.
아, 냈어?
어, 완전 도둑놈.
괴레메 터미널.
여기는 괴레메 버스 터미널. 여기서 모여서 그린 투어 갑니다. 근데 오늘 한국어 가이드분, 한국인 투어야.
와우, 훌륭한데?
좋아?
어.
원래 이렇게 합쳐져 있었는데 이렇게 버섯바위로 된 게 호수가 있었대요. 위에는 괜찮은데 밑에는 부드러운 응회암이라서 다 씻겨 내려왔다. 그래서 이렇게 버섯 모양이 됐다. 원래 오십 리라, 백 리라 정도가 적당하대요. 오, 진짜 쫀득해.
진짜.
코너.
음.
음, 쫀득쫀득.
오, 맛있다.
음.
쫀득쫀득 아이스크림.
음.
가지고.
버스 타고 한 삼십 분 와서 데린쿠유 지하도시로 왔습니다. 엄청 좁아. 이 세기 때 로마 시대였는데 기독교가 들어왔는데 그때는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를 믿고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여기 지하 도시에 숨어서 살았다고 합니다. 이런 작은 구멍들은 촛불을 세운 곳이래요.
음, 양떼다.
약간 역방인데?
여기가 푸르쿠트에서 그린 투어래요.
음, 오렌지 주스.
음, 밥 먹고 온 여기는 으흘라라 계곡. 여기로 쭉 가다 보면 카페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야, 틀리게 하지 마.
여기 계곡은 그 버섯바위들 막 있고 이런 데보다 좀 한국 느낌 <laughs> 계곡이긴 한데 그 황무지 같은 식물 별로 없는 곳에 있다가 이런 숲길을 걸으니까 좋긴 하네요.
여기 봐봐. 여기 어떻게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렇게?
물길이랑.
이렇게.
쭉 걸어오다 보니 나왔습니다. 카페가. 와, 계곡뷰 카페인가 봐. 좋네.
가평유원지.
가평유원지래. <laughs> 평상이 똑같네. 괜찮죠, 여기? 고양이 왔다, 고양이. 아빠가 좋대.
거기서 봐요, 거기서. 아니야, 그거랑 달라.
에페스 먹었잖아, 몰트.
아니, 종류가 여러 종류인데.
아니야, 몰트도 먹고 아빠
아,
응,
필스너도 먹고 둘 다 먹었어.
몰트 먹었어.
그래?
짠.
여기는 카파도키아 네브셰힐 공항. 여기 공항은 완전 작아요. 일, 이 번 게이트밖에 없고 완전 시골 공항입니다. 저희는 이제 이스탄불로 이동합니다. 가서 삼 박 하면은 이제 집에 갑니다. 저희 숙소는 구시가지라서 구시가지로 가는 버스를 탑니다. Three people. Thank you. 교통카드 한 개 계속 대고 쓰면 돼요. 교통카드는 지하철역 앞에 있는 기계에서 신용카드로 샀습니다. 삼백 리라 충전했습니다. 카드값은 칠십 원. 트램 타고 호텔 도착. 여긴 호텔 어보이. 나름 가성비 중에 괜찮은 곳으로 찾은 건데 비쌌어요. 여기도 이십만 원대였습니다, 여러분. 침대 세 개 있는 방 찾기가 힘들어요. 호텔 어보이 triple room. 이렇게 퀸 하나, 싱글 하나. 화장실은 굉장히 좁다. 여기는 근데 완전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옆에 톱카프 궁전이 있습니다. 음, 거리 풍경. 약간 유럽 같아요. 나도 찍어줘. 나도 찍어줘. 야, 냐옹아. 야. 야, 안녕. 이스탄불 원래 인구가 천오백만이었는데 이제 이천오백만이 됐다고 그 가이드님이 알려줬어요. 유럽 같아. 유럽이지? <laughs> 유럽이긴 한데. 여기야. 여기. 어, 자리 있다. 여기는 베이란이라는 육개장 같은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는 빵 찍어 먹는 양념이고 이거는 아이란. 아이란은 요거트랑 물이랑 합친 터키식 음료수 같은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있어?
약간 짜지? <laughs> 표정 관리.
살짝 짜! 진짜.
그러니까.
그냥 좀 시큼한 요거트물.
음.
좀 짜고. 약간 치즈물? 어, 좀 괜찮다? 유산균이 있을까?
응, 있을 것 같아.
수룩수룩. 오, 이게 밥 있는 거? 이거는 밥 없는 거.
먹어보자.
아, 맛있을 것 같아. 냄새가 일단 맛있어. 국물.
아, 맛있네.
오, 음, 진짜 육개장 맛인데?
응.
아니, 이거랑 이거랑 고기가 다른가? 이게 고기가, 이거는 네모난데 이거는 약간 길쭉해.
아, 여기 와서 살다가
맛있다.
매운
이게 낫다. 맛이 달라, 맛이 달라.
비슷하긴 한데
난 얘가 좋은데?
고기 맛이 달라.
우리나라 사람들 매운 거 먹고 싶어서 오면 무조건 여기 오겠다.
너무 맛있어. 빵 말아 먹. 이게 터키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속을 쫙 풀어주네.
그니까 완전 해장국.
소울푸드야, 소울푸드.
이것은 터키 콜라.
음.
콜라 맛이야. 막 두 그릇씩 먹는다고 하는데 이유를 알겠어.
근데 짜서 두 그릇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응?
응? 엄청 들어.
근데 밥이 되게 조금 들어있다.
음. 아, 진짜 해장국이네.
어, 어, 어. 설거지.
여기다, 이스탄불이다.
맞다. 와. 우와. <laughs> 왜 이렇게 오성과 한음이지? 퀴네페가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와.
Very nice.
오.
You want it with ice cream?
Yes. 퀴네페입니다. 시럽을 듬뿍 올렸고 그리고 아이스크림 올려주냐고 해서 아이스크림 올려달라 그랬어요.
아,
맛있겠다. 잘라보세요.
어떻게 된 거야? 아우, 이 아이스크림이 안 잘라져요. 잘라봐, 이걸로.
어, 그거 한번 들어봐. 오. 오. 아, 겉에가 치즈가 아니라 안에 모짜렐라 치즈 같은 게 들어있나 본데?
아니, 생각보다는
괜찮아?
맛있다.
그냥 안 달아서, 생각보다 안 달아서 다행이야. 응?
아니, 이 겉에는 뭐지? 국수 같은 건가?
아, 가르쳐줬었던 것 같은데.
안에 모짜렐라 치즈 맛이 나서 맛있어.
현지에 와가지고 퀴네페도 먹어보고 참. 응?
맛있어. 딱 소면 같은 바삭한 거 안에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있고 거기다가 시럽을 잔뜩 뿌린 거야.
매일 일 캐럿 해야 되겠네요, 디저트로.